유명 유튜버가 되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유튜브로 돈을 벌고 싶으신가요? 둘은 완전히 다릅니다. 구독자 3만 명이 3만 7천 명, 딱 7천 명 늘었지만 수익은 무려 50배가 늘었습니다. 유튜브 구독자 10만, 100만이 되어야지 수익화가 가능하다? 여러분, 1만, 2만의 구독자로도 나만의 유튜브 채널에서 월 200만 원 벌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 크리에이터로 활동하면서 수익화 유튜브 전문 컨설팅을 하고 있는 최은영입니다. 1인 미디어, 유튜브 크리에이터, 도전해보고 싶은데 어떤 소재를 골라서 컨텐츠를 기획할지, 채널 운영은 어떻게 해야 할지, 돈은 어떻게 버는지 몰라서 막막해. 조회수나 구독자는 늘지도 않고 영상 만드는 건 힘들고 왜 나는 안 될까라고 생각하신 적 있을 텐데요. 저는 200만 유튜버의 편집자로 구독자 80만에서 100만으로 부스팅도 해봤고, 회사에서는 유튜브 500만 뷰, 페이스북 70만 뷰의 콘텐츠를 직접 만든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처음 개인 유튜브를 시작할 때에도 1, 2년 하면은 구독자 10만을 모아서 돈 많이 벌겠지? 라는 막연한 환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구독자 3만 명의 수익은 단 10만 원이었어요. 이 기간 동안 지금의 여러분처럼 정말 힘들었고 오랜 기간 고민하고 노력한 끝에 저만의 노하우와 성공 공식을 찾아낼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3만 7천 정도의 구독자를 가지고 월 500만 원의 순수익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유튜브 비즈니스를 도전하시는 분부터 유튜브를 홍보 매체로 기존의 비즈니스를 성장시키고 싶으신 분까지 적은 구독자로도 똑똑하게 비즈니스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제 클래스를 꼭 들어야 하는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유튜브 구독자 1만에서 2만의 소규모 채널에 최적화된 수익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자본금 0원으로도 시작할 수 있는 콘텐츠 비즈니스로 어떻게 돈을 벌 수 있는지, 단순히 유튜브 조회수로만 수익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페이스북, 블로그, 인스타그램 등의 다른 미디어 채널들을 연계해서 적은 구독자에도 안정적인 수익을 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제 사례뿐만 아니라 저의 컨설팅 직후 수익화 구조를 개선한 사례를 다루고 있습니다. 구독자 1만 정도의 뷰티 채널에서 월 300에서 400만 원의 수익을 얻은 사례, 채널 개설 후 한 달 만에 20만 조회수에 200만 원의 수익을 낳은 사례와 같이 오프라인 100만 원대에 진행하는 1대1 컨설팅에서 공유하는 저만의 인사이트와 노하우를 담아두었습니다. 세 번째, 채널 개설을 곧바로 시작할 수 있는 실전형 수업입니다. 단순히 컨텐츠와 미디어 플랫폼에 대한 이론만 다루지 않습니다. 미디어 설정하기, 채널 방향 정하기, 효율적인 구독자 확보 전략, 실제 컨텐츠 촬영과 편집 방법까지 모든 과정을 함께 하시기 때문에 초보이신 분들도 클래스를 수강하는 동시에 돈을 벌면서 성장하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효율적으로 수익을 벌 수 있는 뉴미디어 컨텐츠 운영, 아직도 망설이실 건가요? 한 번쯤은 꿈꿨던 크리에이터의 꿈, 생각보다 어렵지 않으니까 도전해보세요. 저와 함께 돈을 벌면서 성장해보고 싶으시다면 저의 클래스에 함께 하시는 건 어떠실까요?